코리안타운이 쭈꾸미타운? 소문으로 들리는 신오쿠보 쭈꾸미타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럼 오늘 영상도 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를 가볼 거냐면은 요즘에 신오쿠보에 코리안타운이 뭐 쭈꾸미타운으로 바뀐다는 소문이 있어요. 아주 그 정도로 쭈꾸미가 일본에서 지금 인기인데 얼마만큼 쭈꾸미 가게가 생겼는지, 그리고 오랜만에 가는 신오쿠보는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같이 그럼 확인해 보러 가시죠. 그럼 고!
まもなく新大久保に到着です。
신오쿠보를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신오쿠보는 내일부터 연휴가 삼 일 연장이라서 사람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럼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신오쿠보 도로에 들어왔는데 그냥 이렇게만 봐서는 뭐가 달라진지는 모르겠어요. 예전에 신오쿠보랑. 음, 아직 쭈꾸미 간판은 안 보이고 뭐 여전히 뭐 스킨숍 이런 거? 아이돌 굿즈, 어, 호식이 두 마리 치킨도 있네요. 여기는. 아, 여기는 역시 비티에스. 코스메가 조금 늘어난 것 같아요. 요즘에 여기 신오쿠보가 십 대에서 이십 대 여성을 타깃으로 한 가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음, 여기도 코스메죠. 근데 저쪽도 코스메야. 어? 왜 말로는 쭈꾸미 열풍이라고 그랬는데 왜 쭈꾸미가 안 보일까요? 신오쿠보가 쭈꾸미로 바뀌어가고 있다는 소문은 거짓인가? 아, 여기는 짚불 삼겹살도 있네? 오, 근데 엄청 비싸군. 역시. 저기는 서울이치바라 그래서 신오쿠보에서 가장 큰 한국 슈퍼 중에 한 군데예요. 한국 슈퍼 큰 데가 세 군데 있는데 저기가 두 번째로 크답니다. 아, 진짜 신오쿠보는 코스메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아, 저기 드디어 쭈꾸미가 보이네요. 쭈꾸미랑 닭갈비. 와, 저기는 매번 바뀌어요. 치즈 닭갈비도 했다가 쭈꾸미도 했다가. 저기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좀 사람이 아직은 없네요. 어, 빠찡코. 아, 빠찡코에 손을 끊어서 가보고 싶은데. 와, 재밌겠다. 아, 이렇게 일반 쭈꾸미 전문점이 아니어도 일반 가게에서도 쭈꾸미를 파네요. 요즘에 이렇게. 여기도 치즈네요. 여기는 이케멘돌이라는 곳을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신오쿠보에서도 저 신오쿠보 도로 다음으로 많이 다니는 거리거든요. 근데 여기 땅값이 어마어마해요. 여러분이 상상하신 것 이상으로. 그리고 신오쿠보가 한국의 유행에 따라서 금방금방 또 가게들이 바뀌기 때문에 있던 가게도 한 반년이면 바뀌고 바뀌고 그런답니다. 어, 진짜 못 보던 가게들이 오랜만에 오니까 또 많이 생겼어요. 아, 아, 저기가 쭈꾸미 도사네. 저기에 쭈꾸미 도사라고 있잖아요. 저기가 요즘에 가장 핫하답니다. 신오쿠보에서. 그래서 저기서 밥을 먹으려면 줄을 많이 서야 돼요. 저기가 테레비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인기가 많은가 봐요. 저기가. 여기는 춘천 닭갈비라고 해서 약간 한국의 포장마차 같은 분위기로 먹는 데인데 그렇, 그렇게 그닥 맛있진 않았어요. 제가 갔을 때. 음, 웬만한 한국에 있는 골목 같지 않아요? 여기? 여기도 조금 있네. 아, 웬만한 한국의 어디 먹자 골목이에요, 여기가. 종로 이타로. 이건 뭐야? 뭐지? 여기는, 여기는 좋은 고기를 파네. 삼겹살. 여기에 또 끝에 오다 보니까 저번에도 소개시켜드렸던 신오쿠보의 돈키호테가 보입니다. 아, 돈키호테 온 김에 뭘 좀 사갈까?
어, 요즘에 뭐지? 열라면에 순두부 끓여 먹는 게 유행이라던데. 음, 열라면이랑 순두부나 좀 사가야겠습니다. 신오쿠보 온 김에. 온 김에 살 수 있는 건 다 사가야 돼요. 또 나와서 사기가 엄청 귀찮거든요, 여기는. 여기는 쇼쿠안도리라는 곳을 왔는데 이쪽도 신오쿠보 하면 빠질 수가 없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기 강코코 히로바라는 한국 마트가 있고요. 그리고 돈키호테 앞에 아, 니모 니모 아, 징그러워. 여기 백종원 아저씨의 한신포차도 있네요. 물론 여기도 쭈꾸미가 있겠죠? 명동 노리마키도 있고, 어, 저기에 쭈꾸미 전문점이 하나 새로 생겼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여기가 원래는 짜장면 집이었는데 예전에는 잘 됐는데 짜장면이 좀 맛이 없어져 가지고 사람들이 안 가기 시작하니까 아, 이렇게 바뀌었네요. 오늘은 쭈꾸미. 여기 밤이 되면 줄을 서야 됩니다. 길게. 와, 이천오백 엔. 뭐 한국하고 비슷하죠, 가격은. 아, 짜장면도 파네, 팔기는 아직. 그리고 얼마 전에 신오쿠보에 신선 설렁탕이 생겼답니다. 오씨, 이 설렁탕이 신오쿠보까지 진출을 했어요. 근데 좀 고급져 보이죠? 아니, 여기도 쭈꾸미를 파네요. 역시 무슨 어딜 가든지 다 쭈꾸미네. 여기도 굽네치킨이 있던 자리인데 굽네치킨이 망하고 홍스 쭈꾸미라는 게 벌써 시월 중순에 오픈 예정이라고 공사를 하고 있네요. 신오쿠보 온 김에 장을 보고 갑니다. 홍초랑 열라면, 돼지갈비도 삼십 퍼센트 세일하고 갓김치도 하나 사고. 오늘은 신오쿠보에 와서 신오쿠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쭈꾸미가 얼마나 붐인지 알아보러 왔는데 쭈꾸미가 붐이긴 붐인 것 같아요. 어느 가게에서든지 쭈꾸미를 팔고 있으니까. 그럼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